어, 천천히.
세 바퀴야 세 바퀴. 전부 다 힘이 있나?
저렇게 앞으로 가다가 꼭 뒤처진다.
근데
어.
이 밑에 조들은 뒤에 있으면 못 따라잡아요.
그래.
힘이 안 돼.
앞으로 가야 돼.
나머지 둘.
천천히, 천천히. 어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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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많이 늘었네.
누구?
앞에 1등.
어?
은영이랑 진짜 비슷비슷했는데 많이 늘었다. 응.
꼬리.
어! 어!
꼬리. 꼬리. 꼬리.
2등! 2등!